여수의 한 아파트 공사장 인근 도로가 가라앉고 균열이 생겨 주민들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무리한 공사가 원인이라고 주장하지만 시공사 측은 도로 자체의 결함이라는 입장입니다. 최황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의 한 아파트 공사장 인근 도로, 왕복 팔 차선 도로 곳곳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공사 차량과 일반 차들이 갈라진 도로 위를 오갑니다. 상대적으로 손상이 덜한 이쪽 도로와 달리 공사장이 있는 이 도로는 곳곳에 균열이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공사가 진행될수록 도로 손상이 더 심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저희 또 아파트 쪽에는 이렇게 막 그 화단 같은 데 돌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꺼져요. 꺼지고 크랙도 심하게 벌어지니까 주민들이 이제 불안해합니다.
주민들의 불안을 키우는 건 과거 이 아파트 공사 중 벌어진 붕괴 사고 때문입니다. 삼 년 전 터파기 작업 중 흙막이 벽이 무너졌고 그 틈으로 바닷물이 유입되면서 주민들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이후 보수 작업으로 공사가 지연됐는데 주민들은 이 때문에 무리한 공사를 하는 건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이러다가 또 무너질까 봐 그게 좀 불안하죠, 저희 입장에서는.
민원이 잇따르자 여수시는 시공사와 주민이 참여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여수시는 일부 도로에 균열은 있지만 공사를 중단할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시공사 측은 도로 균열이 공사장 때문만은 아니라면서도 우려를 줄이기 위해 계측기 설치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선 여수시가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간자적 입장으로 지켜볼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주민의 편에 서서 이 일이 준공 전에 마무리될 수 있도록 원인과 결과 그리고 대비책까지 마무리 질 수 있도록.
최근 서울시는 공사장 주변에서 침하나 균열이 발생하면 공사를 전면 중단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땅꺼짐 사고를 막기 위해선 사후 복구보다 사전 예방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엠비씨 뉴스 최양지입니다.